오늘 이 자리에 올라오니 많은 분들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지금 유튜브로 성공한 아들의 모습을 보면서 누구보다 기뻐하고 계실 구십사 세 되신 어머니와 사랑하는 가족들, 그리고 저를 믿고 따라와준 파트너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애터미 시스템으로 제대로 들어올 수 있게 끊임없이 채찍질 해주신 회장님 감사합니다. 십 년 전 저를 위해 무작정 마산까지 찾아오신 박정수, 박영옥 임페리얼 마스터님 고맙습니다. 두 분이 당연히 제 스폰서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제 스폰서도 아닌데 저를 도와주러 오셨더군요. 리더분들의 재심 합력으로 제가 이 자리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십 년 전 애터미를 시작하면서 월 이백만 원만 벌면 소원이 없겠다고 했던 제가 월 일억 원을 버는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십억을 받았습니다. 이 순간은 절대 기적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모두 반드시 이뤄내셔야 할 애터미 성공의 길입니다. 가끔 나는 공부를 많이 못해서 성공을 못한다, 나이가 많아서 성공을 못한다 하는 분들이 있는데 애터미에서는 절대 안 통합니다. 제가 경상도 사투리가 너무 심해 초창기에 강의를 하면 사람들이 못 알아들었습니다. 한국인인데 한국 사람이 못 알아들을 정도로 심한 사투리를 쓰는 저도 성공했습니다. 저는 이천십 년 초부터 미국을 시작으로 전 세계를 뛰어다녔습니다. 사투리 때문에 한국에서는 제대로 강의를 못하지만 해외를 가면 통역을 해주니까 사투리를 마음껏 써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제가 자신 있게 해외를 뛰어든 이유는 바로 애터미 절대 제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애터미는 제품으로 승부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세계 어디서든 좋은 제품을 알아볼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알아보는 소비자들을 만날 때까지는 한국이나 미국이나 똑같이 힘들었습니다. 낯선 땅에서 한글 간판만 보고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고생만 하고 성과가 없었습니다. 성장이 더디어서 힘들어하고 있을 때 많은 리더분들이 미국에 오셨습니다.
나의 힘만이 아닌 모두의 힘이 모여 성공하는 제심합력. 미국에 내 파트너가 있든 없든 발벗고 뛰어다니며 애터미의 힘을 보여주신 고마운 리더분들 덕분에 빠른 속도로 미국이 성장할 수 있었고 제가 이 자리에 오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애터미 절대 제품의 힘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해외 소비자들이 애터미 제품을 써보고 얼마나 좋은지 알고 나니까 믿기 힘들 만큼 빠른 속도로 성공의 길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미국의 로얄 마스터 일곱 분, 말레이시아의 로얄 마스터 다섯 분이 모두 제 파트너 사장님입니다. 그런 분들이 제 양쪽에 계셨기에 저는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미국, 말레이시아, 인도, 인도네시아, 중국, 일본 등 이십이 개국을 백오십 배 이상 다녔습니다. 영어를 잘하시겠네요? 많이 물으시는데 한마디도 못합니다. 영어를 못해도 애터미 절대 제품이면 다 통합니다. 그리고 그 어떤 회사도 절대 따라할 수 없는 제심합력 문화가 있기 때문에 글로벌 비즈니스 문이 활짝 열려있고 여러분도 그 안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열 시간 넘게 비행기를 타고 직접 해외에 가서 애터미를 알려야 했지만 지금은 내 아이디 하나로 글로벌 사업을 펼칠 수 있는 글로벌 원 마케팅 시스템이 있습니다. 전 세계가 하나의 시스템으로 연결되어 있어 해외에 있는 사람들을 그 나라에서 진행되는 교육 시스템으로 안내만 하면 됩니다. 모든 교육 시스템을 회사에서 마련해 주기 때문에 여러분은 제품을 소개하고 소비자의 감동을 이끌어내면 됩니다. 많은 글로벌 회원들도 지금 석세스 아카데미를 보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나라에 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애터미에는 국경이 없습니다. 여러분 밑에 한국 회원들이 나올 수도 있고 전 세계에 수많은 글로벌 회원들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올 때까지 십 년이 걸렸지만 여러분은 더 짧은 시간 안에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 십 년간 애터미가 정말 많이 성장했지만 이제 시작입니다. 애터미 초기에 수출 오백만 불, 천만 불 때도 정말 대단하다 했는데 지금은 이억 불 이상 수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애터미의 십 년은 지금까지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폭발적인 성장을 할 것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오십 개국의 법인 오픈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도 글로벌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가슴 뛰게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십 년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애터미는 특별한 사람만 성공하는 게 아닙니다. 왜 나는 안 될까 고민이 된다면 다시 한번 인생 시나리오에 자신의 꿈을 구체적이고 생생하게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인생 시나리오는 간절한 마음으로 쓰셔야 합니다. 어떤 분은 부끄럽다고 혼자서만 쓰고 감추고 하는데 그러지 말고 파트너 스폰서와 그 꿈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나는 반드시 이렇게 살겠다고 구체적이고 생생하게 선언하시기 바랍니다. 성공의 속도가 달라질 것입니다. 십 년 전 저는 차가 없어서 버스를 타고 세미나를 들으러 다녔습니다. 가지고 있던 돈에서 버스표를 끊고 터미널에 내리면 천 원이 남는데 그, 그걸로 집에 가는 버스를 다시 타야 되지만 배가 너무 고파서 오뎅 두 개 국물 한 바가지 얻어먹고 한 시간을 걸어갔습니다. 그랬던 제가 애터미를 만나 지금은 좋은 집, 좋은 차를 타면서 너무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교사였던 아들도 지금은 애터미 사업을 같이 하고 있고 영어를 잘하는 딸은 외국 통역으로 데리고 다닙니다. 해외에서 사업도 하고 딸과 함께 손잡고 여행도 하니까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지난 십 년간 꿈꾸었던 모든 것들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예전에 비해서 사업 환경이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전 세계 회원들이 시공간의 제약 없이 소통하며 나눌 수 있는 다양한 세미나들이 있고 파트너들과 줌 미팅을 수시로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여러분이 더 생생하게 꿈을 꾸야 하고 애터미 사업을 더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 임페리얼 마스터를 달성하고 제 파트너들에게 이제는 임페리얼이 되었으니 라인을 떠나 모든 회원들을 도와줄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일찍 해외 사업으로 눈을 돌린 덕분에 제게는 많은 글로벌 사업의 노하우가 있습니다. 제가 제심합력의 후원을, 후원을 받아 성장해 왔던 것처럼 나를 필자로 하는 곳이 있으면 제 건강이 허락한 한 세상 어디든 찾아가서 사업 노하우를 제대로 전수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애터미 가족 여러분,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순간을 생생하게 꿈꾸십시오. 제가 그랬던 것처럼 그 순간은 반드시 옵니다. 그 꿈이 조금 더 빨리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우리 모두 정상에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애터미에서는 나이도, 학력도, 그리고 사투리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국내는 물론 글로벌 애터미의 비전으로 최고 직급의 꿈을 이뤄내셨는데요. 앞으로 애터미 모든 회원분들께 아낌없는 노하우를 전달하는 든든한 리더의 모습을 기대하면서 승급하신 홍영구 뉴 임페리얼 마스터님께 다시 한번 힘찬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회장님께서도 그리고 많은 임원분들께서도 안아주시면서 이 축하의 기쁨을 계속해서 나눠주고 계십니다. 애터미 최고의 직급 임페리얼 마스터의 승급식을 끝으로 유월 석세스 아카데미의 모든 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